안녕하세요. 꽃님애미 전은주입니다. 여러분들 출판사 사장이 되면 뭐가 제일 좋은지 아세요? 독자로 계속 있다가 그림책 잡지 라키비움 제이를 만들고 그러다가 그림책 출판사를 차렸잖아요. 출판사 사장이 돼서 제일 좋은 점, 당연히 내가 읽고 싶은 책을 만들 수 있는 거죠. 내가 세상에 추천하고 싶고 너무너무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을 책으로 만드는 건데요. 제일 즐겁다고 직접적으로 느꼈던 때는 너무 좋아했던 책인데 절판됐다. 다른 출판사에서는 무슨 이유로 절판했는지 모르겠으나 그래서 못 구한다 이럴 때 제가 <laughs> 만들어서 가지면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그림책 출판사 만들자마자 이 책의 판권을 제일 먼저 알아봤어요. 터널 밖으로. 아이들이 어렸을 때 이 책 읽어주면서 제가 옆에서 와, 이게 애들 책이야? 그림책이 이런 거야? 내가 읽어도 너무 감동적인데? 이렇게 굉장히 놀랐던 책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사서 이 집 저 집 선물도 많이 하고 막 그랬는데 어느 순간에 이게 딱 절판이 된 거예요. 중고 가격이 옛날 새 책보다 훨씬 더 올라가고 이러길래 되게 아쉬워하면서 바라보기만 했던 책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가 출판사 만들고 나서는 제일 먼저 이 책의 판권 알아보고 이 책을 다시 만들게 된 거죠. 여러분들한테 이 책 소개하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기쁩니다. 근데 지금부터는 이 책 내용을 완전히 강력하게 스포일러 할 거기 때문에 아, 나 직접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건너뛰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책은 지하철 플랫폼 안에 사는 생쥐 닙이 주인공이에요. 지하철 플랫폼 아래에 생쥐 마을이 있어요. 위에 있는 사람들은 모르겠죠. 이 밑에 이렇게 생쥐 마을이 있는 줄. 이 마을 이름은 스윗폴이에요. 스윗폴, 달콤한 것이 위에서 폭포처럼 떨어지는 그런 마을입니다. 자세히 보면 진짜 뭐가 떨어져요. 달콤한 게. 달콤한 게 떨어지지만 자세히 보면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예요. 어쨌든 달콤한 것들이 하늘에서 마구 떨어지는 굉장히 살기 좋은 마을, 이 스윗폴에 닙이 살고 있습니다. 닙은 늘 이 터널 밖에는 뭐가 있을까? 터널 밖을 꿈꿉니다. 저는 이 책 읽으면서 계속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를 꿈꾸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 여기에 보면 닙이 자기 공간을 꾸민 장면이 있어요. 터널 바깥을 떠올리게 할 수 있는 자기의 보물들을 모은 곳이거든요. 여기 자세히 보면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시겠죠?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의 그림이 있습니다. 지하철 터널 안에서만 사는 닙은 한 번도 밤하늘을 본 적도 없을 텐데 어떻게 무엇이 닙을 이 밤하늘을 꿈꾸게 했을까요? 여기 보면 고양이도 있거든요. 가장 피해 가야 하는 것이 가장 두려운 몬스터 같은 존재가 어떻게 꿈을 꾸게 하는 하나가 될 수 있을까? 하지만 그 마음이 뭔지도 좀 알겠는 거죠. 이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장면입니다. 닙이 좋아하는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 그리고 위험한 존재인 고양이. 닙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밤하늘을 알고 꿈꾸고 그리워하는데요. 위험해서 더 매력적인 고양이의 모습, 이런 것들도 우리를 꿈꾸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런 거를 많이 생각하게 하는 장면이었어요. 이 책을 다시 만들자, 복간하자 이러고 나서 몇 가지 고민을 했어요. 이게 첫 번째로 고민한 게 뭐였냐면 바로 이 제목 때문입니다. 옛날 책도 옛날 버전에서도 터널 밖으로였고 이번에도 터널 밖으로가 되었는데, 이 책의 번역을 맡아주신 나희덕 시인께서 이번에는 터널 끝으로 하는 게 어떨까 하고 제안을 해주신 거예요. 왜냐면 이 원서를 보면 터널 바깥으로 가겠다는 게 아니라 the end of tunnel, 터널 끝으로 가겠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본문 안에서도 계속 터널 끝이라고 우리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터널 끝이라고 얘기하니까 제목 자체를 터널 밖으로 하지 말고 터널 끝으로 했으면 좋겠다. 왜냐면 터널 밖으로 그러면 마치 바깥 이곳을 벗어나서 밖으로 나가는 것이 더 우월하게 들릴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터널 바깥으로 가는 것과 그리고 내가 머물고 있는 이 터널의 끝으로 가는 것, 이게 정말 뉘앙스 차이가 있죠. 그렇지만 터널 끝으로라고 했을 때는 터널 끝까지 가기는 했는데 밖으로 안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씩씩하게 <laughs> 이렇게 밖으로 나가자라고 해서 터널 밖으로라는 제목으로 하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나희덕 시인께서 생각을 많이 하셨나 봐요. 번역자의 말에 특별히 이렇게 써주셨어요. 뭐라고 써놓으셨냐면, 거의 20년 만에 터널 밖으로를 다시 옮기며 터널 끝으로라는 제목도 어울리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안에서 밖으로 가고 싶은 이도 있고 밖에서 안으로 오고 싶은 이도 있겠지요. 우리는 모두 끝을 꿈꿉니다. 나의 한계를 넘어서기를 바라지요. 닙의 여정이 우리가 모두 겪는 성장의 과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터널을 지나는 동안 느끼는 두려움 그리고 희망은 우리 삶의 중요한 순간들과 닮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아이들이 용기, 꿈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 바랍니다. 정말 이 글을 읽으면서 터널 끝으로도 너무 좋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좀 그래도 위안을 받은 장면이 어떤 거냐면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보면 닙이랑 롤라가 새로운 가정을 터널 밖에서 꾸리거든요. 이 닙과 롤라가 살고 있는 이 집이 여기 이렇게 입구가 보입니다. 입구를 보아하니 요 집인가 봐요.
요 안에 사나 봐요. 여기에서 보면 이 까만 입구가 어쩌면 터널 같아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밖에 있는 닙의 아이들은, 닙과 롤라의 아이들은 어쩌면 터널 안을 꿈꿀 수도 있겠죠. 이렇게 터널 밖으로라고 해서 무조건 밖으로 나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시인의 말마따나 말씀따나 밖에서 안을 꿈꾸기도 하고 안에서 밖을 꿈꾸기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이 책 자체가 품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터널 끝으로라는 제목을 안 한 거에 대한 아쉬움이 좀 덜해졌습니다. 자기가 있는 곳이 아니라 그 어딘가를 꿈꾸고 용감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아이들이 이 터널 밖으로를 통해서 밖으로 나아갈 수도 있고, 그리고 끝을 꿈꿀 수도 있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런 이야기를 아이들한테 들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고민한 건 표지예요. 이렇게 터널 끝으로 달려가는 터널, 아직까지 터널 안에 있는 이 닙과 롤라의 모습이 있는 표지와 터널 바깥으로 나가서 막 신나하는 두 닙과 롤라의 모습을 두고 어떤 표지가 더 좋을까 하고 회의도 많이 했고요. 제가 인스타에서 투표도 했거든요. 의견이 너무 팽팽하게 갈렸어요. 그래서 아이, 다 좋아하신다면 양쪽을 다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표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림책 강의할 때 똑같은 그림책도 더 재밌게 보는 방법으로 책 표지를 쫙 펼쳐보는 방법을 추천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그 책 표지를 볼 때랑, 가령 이 책만 해도요, 이렇게 보는 것과 책 표지를 쫙 펼쳐서 볼 때 표지가 주는 느낌들이 다릅니다. 이런 것들이 책에 대한 더 호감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책 표지를 쫙 펼쳐서 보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이 책 같은 경우에는 미리 책을 쫙 펼쳐서 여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 하고 보여주는 것보다 다 본 다음에 펼쳐 보여주시기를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강력한 결론 노출이 되잖아요. 이 바바라 레이드 작가의 인터뷰를 보면요, 아까 전에 스윗폴이라는 동네를 설명할 때 자세히 보면 여기 고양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바라 레이드 작가가 뭐라고 인터뷰를 했냐면, 어떤 6살짜리 꼬마가 물어봤대요. 이 고양이가 맨 뒤에 나오는 고양이 그 고양이인가요? 그 작가가 네, 어린이가 굉장히 책을 그림을 자세히 봤군요. 그 고양이가 그 고양이에요 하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이 마지막 장면 보면 닙이 이 터널 바깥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터널 끝은 닙이 상상한 것보다 더 위험한 곳이었어. 닙이 꿈꾸었던 것보다 더 아름다운 곳이기도 했고.
그러니까 저희가 뒷표지에 이렇게 문장을 썼을 만큼 이 책의 주제와 느낌을 굉장히 강력하게 포함하고 있는 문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문장에 있는 이 고양이를 맨 앞에서 발견할 줄은 저는 이 책을 보기 시작한 지 10여 년이 지난 후에서야 알았지 뭐예요. 그럴 만큼 이 책은 그림을 자세하게 보는 즐거움이 많이 있는 책입니다. 저는 이 책에 개인적으로도 얽힌 사연이 있어요. 제가 웰컴 투 그림책 육아라고 해서 저희 아이들 꽃님이 꽃봉이 어렸을 때 그림책을 읽고 나서 아이들과 나눈 대화 이야기들, 그리고 좋은 책 추천 이런 것들을 쓴 그 책에서도 제가 이 터널 밖으로를 추천을 하고 터널 밖으로를 읽고 나서 아이들과 나눈 대화를 썼거든요. 이 웰컴 투 그림책 육아 책에 대한 서평들, 후기들을 봤을 때 가장 많이 인용된 문장이 이 터널 밖으로에 대한 문장이었어요. 거기가 어떤 문장이 있었냐면, 저희 엄마가 옛날에 저희 오빠들이 <laughs> 사고 칠 때마다 어린 저를 붙들고 했던 얘기입니다. 부모는 울타리를 치는 것이 일이고 자식은 그 울타리를 넘어가는 것이 일이다. 울타리 있다고 못 넘어가는 것도 바보고, 울타리 넘어서 너무 멀리 나가는 것도 바보지. 부모는 울타리를 넘어가는 자녀를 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이걸 보면서 되게 많은 분들이 이 얘기가 어떻게 자녀를 키워야 되는가에 대한 인사이트를 많이 줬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어요. 여러분들은 내 자녀가 터널 끝으로, 터널 바깥으로 가겠다고 하면 어떡하시겠어요? 아니, 그냥 아이까지 갈 것도 없이 여러분이 터널 바깥으로 나가고 싶다면 어떡하시겠어요? 지금 여러분은 가고 싶은 터널의 끝이 있으신가요? 터널 바깥은 어떤 곳일까요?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곳. 이런 터널 끝으로 여러분들이 가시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그런 곳을 꿈꿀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이 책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